안녕하세요, 세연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의 모든 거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해 보려 하는데, 드라이버의 기본적인 셋업과 처음에 발 힘의 분배, 그 다음에 스윙을 하면서 중요한 체크 포인트들이 어떤 게 있는지 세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어드레스부터 시작을 해보자면, 어드레스를 했을 때 드라이버는 공을 올려쳐야 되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왼쪽 발 뒤꿈치 쪽에 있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왼쪽 발 뒤꿈치에 있어야 클럽이 땅 공 뒤에서 펴지고, 그리고 공 뒤에서 필 때 찍진 않을 거예요. 펼쳐지기만 하고 그 다음에 살짝 올라가면서 맞을 거기 때문에 공을 왼쪽 발 뒤꿈치에 줘야 되고, 왼쪽 발을 절대 십일자로 놓지 마세요. 양발 십일자 별로 안 좋고 왼쪽 발 십 도 정도만 열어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오른발은 백스윙이 좀 불편하다 할 때 여는 건 괜찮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비교적 십일자까지도 괜찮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발 뒤꿈치에 놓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헤드 공 옆에 바로 놓으세요. 여기다 놓지 마시고 원래 가운데 위치 놓으면 안 됩니다. 왼쪽에 놓고 이 클럽의 샤프트는 일자가 아니라 내 배꼽 이 센티미터 왼쪽을 봐주셔야 돼요. 일, 이 센티미터 왼쪽을 봐야지 십일자 나오면 이 왼팔이 몸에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그 공간 메꾸려고 takeaway 시작할 때 바로 잡아당길 겁니다. 스윙할 때 잡아당기는 동작이 느껴지면 그 동작들은 바로 빼주셔야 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드레스 체중 분배 할 건데, 체중 분배는 오른발을 오십오 정도 놓는다고 생각해 주세요. 아이언 칠 땐 왼발이 조금 많지만 드라이버는 살짝이라도 오른발의 체중이 좀 느껴지게 해주는 게 좋고, 그래야 올려치기가 쉬워요. 그 상태에서 허리 위쪽 갈비뼈 쪽에서 살짝만 오른쪽으로 위쪽만 기울여준다 생각하세요. 자, 지금 제 동작을 보면 요 밑에는 거의 똑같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만 기울여줘야지 이렇게 기울여져 버린다면 힘쓰기가 되게 불편하고 허리 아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 살짝 오십오 정도, 오른발에 오십오, 왼발 사십오, 클럽 살짝 뒤로 오게 만들어 주시고 살짝 기울이기. 자, 이 어드레스가 정면에서 봤을 때 항상 만들어줘야 되고, 백스윙 시작을 할 건데 백스윙 때 최대한 클럽을 넓게 그냥 훅 헤드를 던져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이 팔이 굳이 펴질 필요는 없고 살짝 접으셔도 상관없지만은 방향 자체는 이렇게 앞쪽으로 좀 앞쪽으로 펼쳐준다는 느낌이 느껴지셔야 됩니다. 팔이 이렇게 날아가야지 바로 몸에 가깝게 붙게 놓지 마세요. 자, 여기서 팔만 보자면 팔이 넓게 그냥 그대로 일자로 팔이 나간다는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팔이 일자로 나간다면 클럽 헤드는 좀 바깥쪽으로 나간다는 느낌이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자, 팔 그 느낌만 잠깐 느껴주고 몸 회전 들어가면 클럽이 완만하게 뒤로 감겨 올라가는 느낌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백스윙이 점점 진행될 때 헤드가 내 손을 지나 올라가는 지점에서 손목이 자연스럽게 꺾일 거예요. 솔직히 손목은 여기서 꺾이나 늦게 꺾기는 아주 큰 차이는 없습니다. 백스윙 때 포지션만 크게 나쁘지 않다면 괜찮은데, 백스윙 때 포지션은 이 왼팔 각도는 왼팔이 혹시라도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요. 왼팔은 이렇게 살짝 모인 상태에서 어깨 귀 쪽과 오른쪽 어깨 이 사이에 팔이 있으면 괜찮습니다. 자, 이, 이 오른쪽 어깨와 귀 정가운데 있는 게 그래도 비교적 가장 뉴트럴한 백스윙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낮아질수록 위험해요. 여기서 올라가는 거는 이런 식으로 팔이 위로 돌기가 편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건 그래도 괜찮은데, 점점 어깨 쪽으로 다가간다 그러면 좀 위험한 스윙이 나올 수 있으니, 안에서 밖으로 덮을 수 있는 스윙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조심해 주시면 되고, 그때 백스윙이 완성이 됐을 때 발에서 느껴져야 될 부분이 처음에 오십오, 사십오, 오른발 오십오, 왼발 사십오를 맞췄을 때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이 되기 시작할 건데, 오른쪽 바깥쪽 뒤꿈치가, 이 포인트 집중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오른 바깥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백스윙 갔는데 이렇게 뒤꿈치가 떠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거는 왼쪽 골반을 그냥 앞으로 밀어서 오른쪽으로 백스윙을 해버린 건데, 그 느낌 절대 나오면 안 되고, 이 오른쪽 허벅지 뒤쪽이 늘어나면서 이 뒤쪽을 늘려준다고 생각하면서 뒤꿈치에 체중을 넣어주셔야 돼요. 자, 정면에서 봤을 때 제자리에서 체중 이동이 될 거고, 오른쪽 골반 뒤로 빠지며 오른쪽 허벅지 뒤쪽이 늘어나며 이런 식으로 백스윙이 가야 됩니다. 이렇게 뒤쪽이 늘어나야 되고, 다리가 오른 무릎이 조금은 펴질 거예요. 자, 조심해야 되는 게 takeaway 시작하자마자 바로 펴지는 게 아니라 일단 상체가 올라갈 수 있, 있는 만큼은 자기 혼자 올라가야 돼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다리에 펴짐 없이 상체가 비교적 원활하게 올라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이상 올라갈 때 오른쪽 다리 뒤쪽이 조금씩 늘어나는 거지, 그 전에 확 늘어나면 절대 안 됩니다. 팔 가다 이 이후에 손목이 꺾이면 더 이상 상체가 가기 불편할 거예요. 그때 오른 다리가 조금씩 펴지면 늘어나는 거지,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절대 바로 뒤로 가지 않게끔. 자, 이렇게 백스윙 오른 다리도 펴지고 뒤에 늘어났고, 팔도 이렇게 안 되고 비교적 몸 안으로 잘 틀어져 넣고, 이 상태 백스윙이 완성됐다면, 자, 그리고 이때 하나 중요한 게 팔 너무 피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어느 정도 부드럽게 꺾여도 괜찮으니까 이런 느낌 괜찮습니다. 이거 안 나와도 괜찮아요. 이 상태로 살짝 부드럽게 꺾어도 괜찮으니까 백스윙 그렇게 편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스윙은 항상 이어지기는 해야 돼요. 실제 스윙을 할 때는 이어지는데 동작을 천천히 만들어 보자면 백스윙 top 체중이 잘 갔죠. 이제 내 상체가 이 단추 라인 있죠. 내 몸의 정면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클럽이 떨어질 겁니다.
오른쪽을 많이 보고 있는 게 좋으니 백스윙 top에서 하나 말씀 못 드렸는데, 백스윙 이렇게 잘 만들었을 때 백스윙 명치의 각도는 백 도 정도까지 돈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많이 돌면 많이 돌수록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이 돈 상태에서 명치가 백 도면 이 방향을 보고 있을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이게 구십 도고 이렇게까지 백 도까지 바라보고 있을 거니까 이 방향입니다. 명치가 바라보고 있는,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그럼 그쪽으로 클럽을 살짝 내려주고, 자, 근데 이렇게 내리면 어색할 거예요, 동작이. 자, 이렇게 내려주는 게 아니라 이제 내려주면서 첫 시작만, 다운스윙 첫 시작만 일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몸이 돌긴 돌아야 돼요. 내려주면 몸이 도는데, 자, 몸 돌 때 보면 오른 무릎이 다시 구부러져서 원위치로 다가온다는 느낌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절대로 올라오면 안 되고 오른다리 왼무릎 펴졌죠. 자, 이거를 원상복귀를 해주셔야 돼요. 클럽 일로 떨어뜨리면서 무릎 구부리기. 자, 그렇게 되면 몸이 이만큼 돌아있던 게, 우리 몸은 지금 톱니바퀴처럼 꼬여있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이 움직이면 다른 부분은 따라올 거예요. 무릎 구부렸을 때 상체가 덮인다고 이거 절대 잘못된 거 아닙니다. 절대로 이렇게 안 돌리고 쳐야 되는 게 아니라 오른 무릎 구부리면 상체도 따라올 거예요. 자, 근데 많이 돌린 게, 많이 돌리는 게 왜 중요했냐? 자, 이렇게 몸 앞쪽 아까 보고 있는 방향으로 떨어졌죠. 그 상태로 몸이 돌았는데 그래도 아까 너무 많이 돌려놨기 때문에 클럽이 뒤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안에서 바깥으로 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많이 돌리고 떨어지면서 구부려주고, 신경 써야 될 게 오른팔이 하늘 쪽을 보게. 자, 이 오른팔이 이렇게 틀어져야 돼요. 정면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몸 앞쪽으로 좀 나왔나 싶게 만들어줘야지 이 팔이 뒤로 빠지면서 몸 안에 숨으면 안 돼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에요. 옆에서 봤을 때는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틀어지게 팔꿈치가 몸 앞쪽으로 나와야 돼요. 백스윙 백 도 돌고 클럽 뒤로 떨어지면서 팔꿈, 오른 무릎 구부려지는 거랑 팔꿈치가 같이 앞으로 나오게끔. 자, 이렇게 무릎 구부리면서 이 엉덩이 앞으로 밀면 일어나지만 말고 팔꿈치를 안쪽으로 넣어보자면은 모두가 프로 같은 임팩트 직전 포지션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서 팔꿈치가 잘 접혀 있고 손목이 잘 꺾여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제 던져주기만 하면 돼요. 자, 근데 팔꿈치가 이렇게 틀어져 있죠. 손목 잘 꺾여 있죠. 이 상태가 만들어져야 던지지, 팔꿈치 안 틀어 있고 만약에 이렇게 빠져 있다, 뒤쪽으로 빠져 있고 팔 이 전완의 각도가 하늘이 아니라 바닥을 보고 있다, 그럼 저보다 바닥으로 눌러 처박힐 거예요. 자, 그 움직임이 나온다면 클럽이 밖에서 안으로 덮이니까 이렇게 팔꿈치가 하늘을, 팔 안쪽이 하늘을 본다는 느낌 만들어주고 손목 꺾여 있는 이 포지션을, 자, 여기서 움츠리고 있는 느낌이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이 동작을 만들려면 힘을 주고서는 절대 못 만들어요. 힘이 빠져 있어야 팔꿈치가 쑥 이 안까지 들어오지. 자, 왼손으로 팔꿈치 당겨보세요. 이 상태에서 손목만 꺾는 거예요. 이 느낌이 만들어지는 거지. 여기서 힘이 들어간다? 그럼 바로 이렇게 누르려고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오른손으로만 들고 왼손으로 팔꿈치 싹 당겨보기 몸쪽으로. 자, 그럼 클럽이 서 있던 게 이렇게 뒤로 기울어지죠. 이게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고 이때 오른손목이 제일 많이 꺾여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몸 살짝 돌면서 공 맞추기 위해서는 몸이 돌아야 맞추지, 여기서 그냥 치면 여기로 떨어질 거예요. 말도 안 되게 오른쪽으로 떨어지니까 살짝 돌면서 공 쪽에서 펼쳐주기. 자, 오른손으로만, 오른손 백스윙 top에서 놓고, 자, 여기서 클럽 아래로 살짝 떨어지면서 왼쪽 팔로, 왼쪽 손으로 팔꿈치 당기면서 무릎 구부려 볼게요. 자, 그러면 팔꿈치 들어와 있고 손목 꺾여 있고, 다시 그립 살짝 잡고 그냥 살짝 톡 날린다고 생각하면서 쳐볼게요. 자, 여기서 그냥 느낌만 느끼는 겁니다. 내리고 팔꿈치 살짝 당겨주고 그립 잡고 톡. 자, 공이 맞을 필요는 없고 멀리 나갈 필요도 없고 그냥 이 포지션에서 때리는 느낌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때 때릴 때 우리 체중의 분배는 이 왼쪽 다리가 이제 반대로, 아까 오른쪽 때 오른쪽 허벅지 뒤로 늘어났죠. 이제 반대예요. 왼쪽 허벅지가 옆에서 봤을 때 뒤로 늘어나서 다리가 보여야 됩니다. 스윙 분석을 할 때 이 느낌이 나와야지. 어느 프로도 임팩트 포지션에서 왼다리가 오른다리 때문에 안 보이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이게 나와줘야 돼요. 자, 여기서 임팩트 할 때 왼다리 뒤로 늘어나면 오른무릎 구부려주기. 자, 그 상태에서 클럽 날려주기. 자, 이때 왼발 체중이 클럽 내려왔죠. 오른무릎 구부려지면서 오른발 왼발 다 비교적 앞쪽에 있을 거예요. 그때 오른무릎 앞에 있는 건 그대로 놔두고 왼발을 뒤꿈치 쪽으로 확 늘려줄 겁니다. 이쪽으로 뒤꿈치 쪽으로 확 돌려주면서 이 왼발 뒤꿈치 바깥쪽에서부터 뒤꿈치로 체중이 이동되며 확 뒤꿈치 쪽에 힘이 쏠려야 돼요. 자, 피니시 했는데 뒤꿈치가 이렇게 앞으로 밀려났다? 이거 절대 안 되는 동작입니다. 아, 이 뒤꿈치가 빠지고 뒤꿈치에 힘이 안 느껴졌다 이러면 큰일 나요. 별로 좋은 스윙이 아니에요. 자, 스윙을 하실 때 앞쪽이 떨어지는 거 얼마든지 좋고 잘 스윙 잘 하신 겁니다. 뒤꿈치는 절대 떨어지지 않게끔. 자, 이 상태에서 왼발을 빵 칠 때 드라이버는 올려쳐야 되기 때문에 상체가 절대 앞쪽으로 덤비면 안 돼요. 자, 계속 뒤쪽에 있어야 되니까 상대적으로 아까 오십오 처음에 어드레스 때 갖고 있었죠. 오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였는데 오십오의 체중을 그대로 갖고 있는다고 생각하세요. 자, 여기서 오른다리 한 칠십 퍼센트 가죠. 내려오면서 다시 육 대 사, 육 대 사 정도로 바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친다고 생각해야지 절대로 왼발 쪽으로 체중 날려주지 마세요. 제 몸을 보다시피 날려주는 순간 상체가 이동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칠 수 있게 해주시고, 자, 아까처럼 왼다리의 뒤꿈치에 힘을 잘 실어주려 한다면 뒤꿈치 쪽에 체중이 쏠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체중 이동이 되는 거지 절대로 왼발 새끼 쪽으로 체중이 날아가면서 왼쪽으로 shifting 되면서 이동하는 거는 나오면 안 됩니다. 자, 느껴야 될 게 이제 오른발 처음에 뒤꿈치 쪽으로 회전 잘 해주며 팔 넓게 펼쳐주며 올라가기. 자, 이때 명치는 백 도 이상 보기. 클럽 떨어지면서 무릎 다시 구부려질 거고 클럽은 명치가 보고 있는 백 도 방향으로 살짝 내려주며 팔꿈치가 갈비뼈 살짝 터치해주게. 자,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살짝 갈-, 팔꿈치 잡아 당겨 본다면 팔꿈치가 좀 더 몸 앞으로 나오고 손목이 더 많이 꺾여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왼다리 뒤쪽 늘어나게 펼쳐주며 오른무릎 구부려지며 팡 클럽 날려주기. 허리까지 그냥 비교적 가볍게 팡 날려주고, 날릴 때 방향은 날리는 건 오른쪽으로 날린다고 생각하는데 몸이 돌려줄 거기 때문에 왼쪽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 상태에서 팔을 혹시라도 왼쪽으로 돌리기 위해서 잡아당기지 말고 최대한 길게 날리고 돌아보세요. 클럽이 왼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팡 날리며 돌고 허리 정도쯤 왔을 때 그때 손목 저절로 자연스럽게 꺾어주고 나머지는 따라갈 건데, 자, 피니시 때는 오른팔을 쫙 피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오른팔은 팡 피자마자 여기서부터 접혀 들어가기 시작할 거고, 피니시 때는 상당히 많이 접혀 있어야 피니시가 예쁘게 나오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오른팔에 힘을 팍 주고 있다면 피니시가 이 이상 올라가지 못할 겁니다. 피니시를 할 때 주의해야 될 건 오른다리 피니시 때도 쫙 펴지지 않기. 여기서 매끄럽게 접혀 피니시가 나와야지. 여기서 이렇게 펴져 있는 듯한 피니시가 나오면 골반 회전이 잘 될 수가 없으니까 그 부분 주의해 주시고, 항상 발은 앞쪽에서 뒤쪽으로 매끄럽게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절대 앞쪽 바깥쪽에 체중이 왔다 갔다 하면서 쏠리지 않게 만들어 주시고, 마지막 포인트, 백스윙 top이나 임팩트 포지션, 이 두 가지가 끝과 끝 포지션인데 이 포지션 만들 때는 오른 뒤꿈치 쪽에, 임팩트는 왼쪽 뒤꿈치 쪽에 힘이 많이 실려 있으셔야 합니다. 자, 드라이버는 처음에 상체축 살짝 뒤로 가 있는 걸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체중 분배 신경 많이 써주시고, 다른 모든 클럽보다 상체 회전량이 많이 필요하니 상체도 충분히 넉넉하게 돌려주신 다음에 여기서 팔 떨어뜨리면 이동하고, 팔 떨어뜨리면 팔꿈치가 앞으로 살짝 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그 동작까지 잘 만들어 주신다면은 저절로 올려쳐질 거예요. 자, 아이언이랑 드라이버는 치는 생각은 비슷하지만 나오는 모양은 어드레스 세팅 때문에 마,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달라졌다고 아이언처럼 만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조금 툭툭 놓으면서 헤드가 가고 싶은 대로 가주게끔 놔주면서 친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